이건
들어야 돼!
눌러주세요. 눌러주세요.
눌러, 눌러!
꽉.
눌러, 눌러.
좋아요.
막
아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연일 계속 이어지는 차가운 바람이
어머!
이건!
들어야 돼.
하세요.
진짜?
<laughs>
<laughs>
구명조끼 같네요.
구명조끼. 예, 실은 구명조끼처럼 보이는 저 조끼가 <laughs> 백승철을 사지로 몰아넣고 있다는 거. <laughs>
하핫 하핫 하핫.
나는 본인이 순간 입을 줄 알고 이렇게 덮을 줄 알고 감기 걸렸으니까 춥나 이랬는데 그거 아니었어.
춥진 않아요. 선배님 돋보이게 해드리려고.
냅둬도 그냥 돋보이는 거.
아유, 존재감이 아주.
왜냐면 다른 사람들은 다 뒤로 와 있는데 백승철은 카메라 앞으로 한 발자국 나가 있다. 여러분들 보면 알아요.
네, 맞아요.
그렇네요. 제일 크게 보여.
안 보여서.
아, 눈이 나빠서 그런 거구나.
안 보여서?
민아가 선배님 자리가 제일 안 보일 텐데. 그냥 한
괜찮아.
저 잘 안 보여요.
말입니다.
아, 형님은 눈이 네 개니까 지금.
눈이 4개라고요?
저 원래부터 눈이 4개였어요. 전 팔도 4개예요. 가마돈이니까.
저번 우리 지지난주에 그 자막 기억 안 나세요?
네. <laughs>
<laughs>
뭐?
시력 좋다고 기억 안 나세요?
저기 진행합시다. 오늘 몇 화입니까?
그냥 지나가는 걸 보는 시력은 높아요. 그리고 본인이 보고 싶어하는 시력은
여자.
<laughs> 뭐?
5.0.
아, 맞아요.
진짜, 진짜 아무도 못 본 요만한 코딱지만한
여자, 아이돌. 맞아요.
그렇지, 그렇지.
그걸, 예.
그 스샷을 보시고 다리가 어쩌고저쩌고.
네.
그것도 지나가는 스샷.
이번 화에도 한 번 더 해주시나요? <laughs> 자막?
아, 다리가 어쩌고저쩌고 한 거는 선배님이 다리가 예쁘다 감탄하신 게 아니라 기사 제목이 그랬어요. 오해하지 마세요.
맞아요.
그러니까.
하지만 그것을 귀신같이 보셨다는 거.
맞아요.
그렇죠. 아무나 못 봅니다.
어제 오늘 그리고 내일, 오늘은 바로 19화
말 돌리지 마세요.
19화. 네, 19화.
상남자의 조건.
바로바로 들어갈까요?
아직 안 했잖아요.
어제
아, 네.
그리고 백두부 상남자의 조카 의리야.
글그림 상남자의 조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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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건.
홍군에게 조카가 생겼다.
진우야, 나 애들 싫어하는데, 나 애들 싫어한다고.
아, 그래?
근데 얘는 너무 귀여운 거야.
정말?
내가 이렇게 안아줬거든.
어떻게?
머리를 받치고 요렇게 요렇게 화면을 볼래?
그렇게? 이렇게? 이렇게?
화면을 볼래?
그러니까 이렇게?
응, 이렇게. 남자애인데 손가락이
사네? <laughs>
그래. 남자애인데 손가락이 고사리같이 작고 너무 귀여웠어.
그러면
우리 가자.
응?
가자.
왜 저래?
홍군에겐 나이 차가 나는 형이 한 명 있다. 어릴 적 흔히 말하는 싸움 잘하는 그런 형. 그래서 동네에서 아무도 홍군을 건들지 않았음. 호이야, 없어. 홍군의 형은 항상 하얀 나이시티에 운동을 하고 있었는데 호이야, 없어,
왜 저래?
몸이 좋다 보니 위압감이 엄청 다쳤다. 김종국 같은 몸입니다.
한 남자가 있죠.
와, 허연 놈 왔구나.
예.
허이야, 수아, 이두 삼두박근.
안녕하세요.
형은 또 가슴을 자유자재로 움직였는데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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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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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
꿈틀, 꿈틀.
당시엔 그 모습이 그렇게 멋있어 보일 수가 없었다. 만져보고 싶으면 만져봐도 좋아.
정말요?
대단한 건 아저씨가 된 지금도 그 몸을 유지하고 있다는 거. 그런데 만져보고 싶으면 만져봐도 좋아. 아직도 이런다.
싫은데.
그러니 형의 와이프는 어릴 적 봤던 기억이 있는데 학창시절부터 엄청 오래 연애하다 결혼했다고 한다.
자, 친구랑 맛있는 거 사 먹어.
야, 와이프인데.
와, 짱이다.
네 돈 갖고 오락실 가지 마.
내가 나시 입고 나오지 말랬지? 징그럽다고.
아, 예. 왠지 모를 포스가 있어서
짱이다.
우리 누나랑 싸우면 누가 이길지 궁금하기도.
빅매치.
언니, 이마에 그건 뭐야?
뭐?
배고프면 싸먹으려고 붙여놓은 거야?
아, 근데 인연이 선배랑 말하는데 돌아서서 말을 해?
난 이게 앞이거든.
어쨌든 내겐 너무 부러운 형이었지만 홍구는 도리어 나를 부러워했었다.
시봉 매일 때려.
응? 어? 응?
나도 누나가 있었으면 좋겠다.
응?
우리 오빠들. 이 대파 같은 새끼가
잘못했어, 누나.
잘못했어? 그래, 내 동생. 다음부턴 누나 거 저렇게 해놓으면 안 돼. <laughs>
아, 좋아, 좋아.
넌 지금 엄청난 착각을 하고 있는 거야.
우리 오빠들. 이 흰둥이 새끼가
누나 잘못했어. 아, 누나 잘못했어.
잘못했어. 그런 말이야!
실상 누나나 형이나 별 차이 없는데 여튼 내가 아는 한에선 최고의 상남자이자 마초맨이었던 홍군의 형.
형수님이 임신하고부터 주도권을 완전 뺏겼어.
주도권? 그랬던 형이 지금은
예, 형수님이 또 오줌 튀기며 집 나간대. <laughs>
앉아서 소변을 본단다. 짜라라라라라.
응?
나도 그런데 우리 아버지도.
어제
오늘
그리고
끝.
상남자 조건.
<laughs>
혹시 나시 입고 운동을 저렇게 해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가슴 벌렁벌렁벌렁 하면서?
고등학교 때 있었습니다. 네. 여러분이 믿지 않으시겠지만, 예, 저도 나름 상남자의 조건을 갖춘 샤프한, 네, 그런 근육을 자랑하던 적이 있었죠.
네, 맞습니다.
본 사람이 없네요, 여기서 아무도.
입사한 이후에 저는 이제 성우 수첩을 봤었는데 분명히 그분이 이분이라고 했는데 내가 봤던 그분이랑 이게 사진에 나온 그분이랑 너무 달라서
<laughs>
스타일은 마초였습니다만은 마초 성격은 똑같아요. 지금이나 그때나. 네, 근데 정말 그때는 그래도
지금 몸매의 2분의 1.
뭐 그렇죠.
진짜요?
네.
진짜로
근데 키가 그렇게 지금도 크신데
그때 키에 지금 몸의 2분의 1인데
쉐입이 완전히 달라 보였죠.
비율도 장난 아니었겠네.
우와, 우와.
나쁘지 않았습니다. 네.
근데 미남형이세요, 진짜 선배님.
샤프.
그냥 하는 말이 아니라.
미남은 아닙니다. 네, 호남형이죠.
미남형
네, 미남형.
미남이 동생인 형. 미안합니다. 네.
힘드네요.
<laughs> 아니, 솔직히 그때도 미남은 아니었어.
<laughs>
정말.
왜냐면, 되게 개성 있게 생겼었어요.
저 예전에 언뜻 봤어요. 보여주신 옛날
옛날 사진?
우와.
20대쯤? 시절? 근데 이렇게 보면 약간 <laughs> 어떤 배우랑 조금 비슷해요.
누구요?
조인성?
근데 이렇게 봐야 돼요. 이렇게 보면 되고요.
조인성은 선배님이시라면서요. 불과 지난주에 제가
야.
야!
폭로한.
조인성 씨 팬들 죄송합니다. 네.
오, 대박!
근거 없는 얘기를 가지고, 예.
지금 폭력!
아니에요. 그런 얘기 한 적 없습니다.
얼마나 다급했으면 민아 씨를 팼을까요?
아우!
네.
지금 폭력과 <laughs> 조인성과
저기 다른 얘기 하시죠?
아, 전 나름 보호해드리려고 이렇게 봤을 때 모 배우라고 얘기했는데 <laughs>
싫어요. <laughs> 그러니까요. 정말 폭력적이야.
전 분명히, 예, 그런 얘기 안 했습니다.
아니, 형님 사진 옛날 거 봤을 때 정말 저는 그렇다고 생각했었으니까.
<laughs>
예.
이건 백승철 씨 개인적인 의견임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개인적인 생각이야. 예.
아, 조인성은 정말 와.
네.
참 멋진 친구예요, 그분. 어? 뭔 소리야?
네? 동기잖아요. 뭐라고요?
아니, 아니야.
아니요, 선배님?
조인성님과 동기라고요?
후배님?
아니, 아니. 이동건이가
아, 맞다, 맞다.
아, 하지만 이동건님은 기억하실 거.
동기고, 동건이가 이제, 나도 모르게 얼마 전에 결혼을 해버려서, 네.
아, 맞다, 맞다. 아, 네네.
아,
축하해, 동건아. 아무튼.
이동건 씨 팬들에게도 죄송합니다. 네.
아, 네, 그래요. 네.
아, 같이 결혼한 사람 누구지? 그분 팬한테도 저기 사과해야 되는데.
조윤희
참
아, 조윤희 씨 팬들에게도 죄송합니다.
씨, 예.
좋아했었는데, 그 여배우님.
조윤희, 예.
조윤희 씨를?
예.
예쁘시죠?
아, 그랬구나.
되게 러블리하잖아요.
아, 팬으로서.
네, 맞아요.
팬으로서. 예.
동기의 와이프를
안
근데,
사랑했네.
좋아하시는, 뭐, 여자 있어요.
아니, 근데, 처음에 이제 매스컴에서 소식 들었을 때 되게 잘 어울린다고 생각했어요.
음,
야, 그 드라마 같이 찍더니 역시,
갑자기 그냥 잘 사세요.
행복해라, 행복해라, 행복해라.
행쇼!
행복하시고 행복해라.
행쇼. 행쇼는
냅둬도 행쇼.
열루 행쇼!
연루는 뭐야?
리얼로.
그건 뭐야?
아닙니다.
아,
리얼로.
아,
리얼로.
리얼로.
<laughs> 열로 못 알아들었어.
알고 계셨어요?
리얼로.
아, 진짜?
아, 이거 저기, 네, 아, 예, 아, 그렇습니다.
네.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아실 거예요.
요즘은 근데 남자분들 매너로 다 저렇게 하시는 분이 되게 많대요.
네, 네, 그렇다 합니다.
그 변기 앉아서 이렇게 갑자기
아, 네. 아, 갑자기 얘기가 <laughs> 술렁.
아니, 근데 진짜, 진짜, 남자들이 있는 집에서 그 엄마의 이 한마디는
하고 싶었어요, 이 얘기를.
스트레스, 근데 스트레스가 되게 심하다고 얘기 들었어요, 저는.
엄청납니다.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이게 쉽게 말해서
여성분들이,
음,
튀고 그런 그 저기 자체를 청소를 하는 스트레스가 엄청나대요.
음,
그래가지고 한마디 얘기하게 되면, 아, 쫓겨나는 것보다 앉아서 싸는 게 낫지, 뭐, 솔직히. 좌변기는 또 그래서 좌변기라고 얘기를 하기 때문에, 아, 제가 너무 변명이 심했나요? 예, 제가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제 예전에 이제 그런 얘기들을, 그 전에는 의식조차도 없었다가, 어느 날 얘기를 듣고는, 조심해야 되겠다 생각했었죠.
아니, 그리고, 네, 그리고 요즘 사실, 음식점 가면 남녀 공용인 데가 많잖아요, 화장실이.
그쵸, 그쵸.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좀 불편하죠. 서로 불편하죠.
그러니까 좌변기가 있다. 예를 들어서 남자들 소변기 말고 좌변기가 있다 그럴 때는 남녀 공용이 그냥 쉽게 말해서 앉아서 그렇게 할 수 있는 게 어떻게 보면 매너가 아닌가.
저는 그러지는 못할 것 같은데, 대신 이거는 해요.
그런 시대로 접어들고 있지 않나. 그러면 싸지 말고 참으세요. 네.
아, 그것도 못하겠어요. 대신에, 이제 일 처리를 하고 일을 보고
<laughs>
뒤처리?
휴지를 닦아요, 거기를.
아, 뭐 그렇게 하거나.
그렇게 얘기하는 게 더 이상해.
닦고, 그런가?
어?
할 것 같지도 않아.
나 지금 편 들어줬네?
아니야, 나 조금 전에도 그러고 왔는데? 그 닦고 내려줘요, 이거를.
그 화장실 어디에요? 나 절대 안 간다 이제.
음.
아, 근데 이렇게 해주시는 남자분들 많지 않긴 해요. 보면 그 특히 술집 같은 술집 같은 그 화장실 같은.
술집 같은 호프집. 네, 좋습니다. 아주. 술집 같은 카페. 네.
그럼요, 술집 같은 카페 많죠. 네.
예, 아무튼 근데
다방 같은 커피숍.
그렇죠. 네.
아,
근데 이게 남녀 공용의 문제가 아니고 화장실은 사실 그 같은 그 성별이 구별이 되어져도 매너 안 지키는 사람들은 똑같이 안 지키더라고요.
똑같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말이 여성 뭐 상위 시대, 뭐 남성 뭐 이제 남녀 평등 시대 얘기하는데 아직까지 가져온 문화는 뭐 저번에 얘기했던 뭐 당신 동생은 도련님인데 왜 내 동생은 처남이야 얘기한 것처럼
아,
음.
많이 바뀌어져야 되는 문화기도 문화예요.
맞아요.
그러니까 제가 생각할 때는 진짜 집에서만 그러는 게 아니라 좌변기가 있으면 일은 남자건 여자건 앉아서 보는 걸로. 아, 뭐 여자는 서서 볼 수 없으니까. 남자들도 앉아서 보는 걸로.
근데 사실 네,
네. 아니요, 아니요,
그것이 매너가 아닐까.
별 얘기 아닌데.
아니, 아니, 좀, 저는 길어질 것 같아서 나중에 기회 되면 얘기할게요.
뭐 아무 말이나.
그래서 일본에는 가정집에 소변기가 따로 있어요.
그것도 또 하나의
아예.
아, 예.
아예 남자가 소변 보는 그 기가 따로 붙어 있어요.
청소해야 되겠네, 남자가.
공공장소처럼요?
네, 가정집.
두 개가 같이 있다는
와, 신기하다.
아, 그것도 일종의 배려일 수 있어요, 사실은.
거요?
네네.
음,
그리고 남녀 문제가 아니고 그냥 매너 문제죠, 사실.
매너 문제, 사실은 매너 문제.
맞습니다.
맞습니다. 매너 문제입니다.
뭐 어떻게 일 처리를 하시던 뒷사람 생각하면 되는 거죠.
아, 그러니까 너
자, 뒷사람을 생각하고 매너를 지켜주시길.
갑자기 공익광고협의회 협찬으로 우리가 방송하고 있는 것 같은 느낌.
상남자의 조건. 자, 네, 19회. 어머!
오늘
<laughs>
어제!
<laughs> 아니 잠깐만요.
어머, 오늘, 어제, 이건 이럴라 그랬잖아.
19회 상남자의 조건.
어제?
아니 어머
어제, 오늘, 그리고 내일.
어머!
자, 이제 맨 마지막 이제 가겠습니다.
누가 이름 지었어 이거?
지금부터.
이건.
들어야 돼.
열심히! 하나, 둘, 셋!
나중에 우리 따로 이거 연습해요. <laughs>